안녕하세요.
저희가 오늘은 어,
음, 저희가 어제 이랑 이 산, 어, 이름이 뭐였더라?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데이지였어요, 데이지.
아, 맞다. 데이지였어. 데이지가, 데이지가, 이거 둘 다 데이지인데, 다른 데이지도 있다는데, 음, 다른 것도 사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
저희도 궁금해요. 그리고 또, 이거,
음, 뒤, 뒤쪽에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. 음, 안녕하세요.
저 이거 치과에서도 사고 싶어가지고.
음.
아빠한테 사주라고 해서, 음, 사게 됐어요.
아, 그런데 저 이빨 흔들려요. 흔들흔들, 흔들흔들.
아, 오늘은 꼭 치과를 뿅 가야 해요.
아, 많이 흔들려요. 많이, 많이.
아,
엄청은 아니에요. 엄청은 아니에요. 아이쿠!
아, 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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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아,
안녕하세요. 전 데이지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데이지인데 제가 언니예요. 네.
언니로 활동하고 있어요.
네.
신비아파트 구매로, 음, 희연이, 어, 지금은 이걸 희연이 동생으로 쓰려고, 음, 흰크로 만, 흰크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.
활동하고 있는 좀 이상하죠? <laughs> 이거 제가 지었어요.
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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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.
뭔가 쌍둥이 같죠? 근데 쌍둥이 아니랍니다.
똑같은 거예요. 데이지 똑같은.
그런데, 근데 머리카락이 달라요, 달라. 아주 달라. 둘 다 달라.
음, 달라. 신발은 똑같고요. 어, 제가 옷을 다른 걸로 바꿨어요.
예.
원래 이 옷이었는데 이 옷이 레이스가 이렇게 돼가지고,
바뀌었어요. 바뀌었어요.
아, 레이스가 있는 거 이거 예쁜데 싫어 꾸며야 할 것 같네요.
띠로디.
디로디 로디디 로디디.
불쌍해. 옷이. 그럼 내일 봐.
음, 안녕하세요. 전 데이지.
저는 데이지입니다. 그러니까 데데라고 불러주세요.
<laughs>
아니면 희연이랑 흰크도 불러주세요. 얘가 희연이고요. 얘가 흰크예요. 흰크.
저 이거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
하얀색이 없어가지고, 하얀색 머리가 없어가지고, 음, 회색이라도 샀습니다.
네. 뭐 희원이도 회색 조금은 있겠죠. 제발. 핑크가 걸어갑니다.
어디를 갈까요?
뛰어갑니다. 토끼에 되었습니다. 레몬 토끼. 깡총.
그 중에서 토끼 인형이에요. 토끼 인형. 제가 아끼는 거예요. 제가 토끼를 좋아하거든요.
저는 토끼를 좋아해요. 왜냐? 요걸 요걸요. 응?
저는 귀여워서요.
아, 사실 저도 인형을 좋아해요, 많이. <sighs> 어, 제가 얘한테
데이지, 저, 잉크, 저, 이걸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어, 라임타운에서 나오는 어,
사탕이에요.
사탕이라뇨!
<laughs> 라임타운에서 나오는 그 어, 토끼의 피규어고요. 요거 사탕에서 나왔어요.
음, 라임타운에서 브라운도 나오고 그러네요.
아, 네.
이 인형이 참 마음에 들어요.
저는 이 커다란 인형이 마음에 들어요.
아니, 난 사람이라고.
공유거든?
아, 맞다, 콩이야. 아!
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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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봐요.